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 궁합 준비했습니다.
예. 궁합. 음.
열 살 차이 궁합이거든요.
예. 열 살?
남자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십일, 여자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오일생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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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세 살과 마흔세 살.
느낌이 좀 어떠신가요? 이 결혼할 수 있는 궁합인가요?
음, 지금은 조금 이렇게, 어, 좋은 분위기인데 결혼해서 살기는 조금 쉽진 않아요. 어. <laughs> 네.
진짜?
그러면 피디님 같으면 서른 나이가 이렇게 어리면은 이렇게 많으시면 잠깐은 이제, 어, 엄마처럼 모성애처럼 또 뭐 누나처럼 뭐 친구처럼 애인처럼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종합된 게 좀 많잖아. 그런데 이제 조금 살다 보면 어느 이제 선이 자꾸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바뀌어가면은 안 되는 거다 이 소리야. 지금은 이렇게 똑같이 시작을 했어. 그런데 지금은 이제 거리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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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멀어진단 말이야. 이런 분들은. 살면 좋지. 저가 결혼하는 게 아니니까. 그런데 이런 부분은 이제 이 남자분이 조금 싫증을 좀 빨리 많이 느끼는 스타일이란 말이야. 이, 이분이 사주가. 그리고 이분이, 어, 이렇게 보면, 음, 보면, 어, 정말 죄송한데 일부 종사를 가지고 가기가 조금 힘이 들어.
남자요?
어, 이분이. 이분이 지금 만약에 초년에 결혼을 서른일곱쯤 하면은 이분이 그래도 좀 땜을 하고 가는데 지금 하면은 이 고비를 못 넘어간 거란 말이야.
네.
그러다 보면 두세 번의 이런 이제 이 사주를 갖고 있는 게 있단 말이야. 이분이. 그래서, 어, 남자라기보다는 이제 가장의 힘으로 살아야 되잖아. 결혼을 하면. 근데 이거는 여기서 멈춘단 말이에요. 서른세 살. 이 멈출 수가 있어 이게. 활동을 막 하잖아요. 내가. 이제 사랑, 뭐 연애, 운, 뭐, 뭐시기, 뭐시기 해서 막 활동을 할 거 아니야. 이제 엔도핀이 또 팍 급격히 돌 거 아니야. 좋은 사람이 나타나니까. 그런데 이분이 이제 이렇게 되면 순간에 이제 사그라지는 것도 빠르다, 이 말이야. 어. 좋아하는 감정도 빨리 많이 보고 사그라지는 거는 더 깊이 더 넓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어, 이 여자분이 물론 이쁘고 좋지. 근데 이런 경우에는 좀 놔줘라. <laughs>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건데 나 또 총 들고 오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런데 그래요. 좀 왜냐면, 어, 내가 오십세 살이면 이 사람은 마흔세 살이 되는 거고 그때까지는 그래도 좀 괜찮아.
네. 네.
나이가 뭐 이제 뭐 상관이 없어. 이제 예를 들어서 퉁쳐. 그러면 이제 점점 나이를 먹어 갈수록 그때는 좀 상황이 그때도 좀 내가 그 이 위치에 그대로 있을까 이런 거를 깊이 좀 했으면 좋겠는 부분이 있고, 지금은 좋아. 잠시 잠깐은 좋아. 근데 좋아하는 감정들이 요즘 세상에 자고 일어나면 바뀌어. <laughs> 그런데 이거를 진득하니 지금 황혼이 있잖아. 줄 섰을 거야 아마. 내가 봤을 때 법원에. 그러는 거야. 요것들 봐라. 애들 결혼만 해봐라. 그래도 부모의 마음이 있었던 거야 예전에는.
음,
근데 지금은 그게 어딨어. 나만 싫으면 땡이고 나만 좋으면 땡인 거야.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이기적인 사회로 많이 바뀌어는 갔지만 두 분이 나 뭐 하지 마라 해라가 아니고 조금 신중한 부분이 조금 만나고 좋은 감정이 계속 이루어지고 정말로 뭐 자손을 낳고 살아야 되겠다 막 이러면 살았으면 좋겠지. 근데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는 상처가 또 깊단 말이지. 이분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어 다시 결혼을 하려 하면 겁이 날 거 아니야. 이제 누구를 만난다 하면 나이가 있잖아. 이 서른세 살짜리 이분은 아 신나지 뭐, 아이 뭐 걱정거리가 있어, 뭐 앞에 걸리적거리는 게 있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지금 기운은 좋아, 잠시 잠깐. 근데 이제 얇아 이렇게 필름지지, 필름지 마냥 얇단 말이야.
예.
음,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다 이렇게 점사를 보여드리고 싶고, 이 여자분은 조금 이제 그 내 사주가 지금은 조금 멈춰 있다고 좀 봐야 돼요. 어, 그래서 조금, 어, 좀 서른일곱쯤에나 이쯤에 움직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 기운은, 어, 조금은 이게 좀 멈춰 있는 느낌이 좀 들어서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깝고, 남자는 사실 걱정 없어요. 이분 남자는. 근데 여자분이 이제 이게 동선을 놓고 봤을 때, 어, 조금 그릇을, 어, 조금 더 이렇게 잘 닦아서 <laughs> 봐야 되겠다 이 소리요.
음, 음,
내 밥그릇이란 말이야. 내 얼굴이 이게 이 사주가 내란 말이요. 어, 남의 거 갖다 보는 게 아니잖아.
예.
그래서 저 그런 부분이 있고, 어, 저도 이분이 만약에 결혼한다면 이제 박수는 쳐줄 거야. 그런데, 어, 그런 부분이 조금 걸림돌들이 여자분 사주에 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분이 지금까지는 그래도 잘 살아왔어. 여자분도 어, 막 자기 할 일 하고 자기 거 하고 막 그런단 말이야. 근데 올해 지금 구설 아닌 구설도 조금 꿇고 사주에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해가 칠월달 이달 음력이란 말이에요. 칠월달에 이렇게 사주가 엉기는 사주가 있어. 잘 고비 넘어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분 개인적으로 봤을 때 시월달이나 이쯤 되면은 본인 사주는 좋아요. 이 여자분도. 어, 그렇게 해서 뭐 잘 이끌어서 갔으면 좋겠. 책임지고 다 앞에 뭐 백 년까지 살아야 되잖아. 그때까지 책임질 수 있고 그때까지 감을 수 안을 수 있으면은 결혼해서 <laughs> 살면 좋지. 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평탄한 삶은 한 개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봐드리고 싶어요. 음.
선생님 보시기에 일단 결혼은 할 것 같나요?
지금 기운에는,
하긴 하네요.
지금 기운에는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 근데 조금 좀 불안하지. 아까 이제 이래 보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달랑달랑 이 여자분은 맨날 조바심이 날 거란 말이야. 달랑달랑 달랑달랑 달랑 막 그래.
배우 한지민 씨 아시죠?
한지민이?
네.
몰라. 한지민이 누구예요? 뭐 해는?
한지민 엄청 유명한데.
저는 정말 미안한데 잘 몰라. 저는 막 특, 특출한 사람 아니면 잘 몰라.
완전 탑, 탑스타입니다. 그래서
잘 몰라.
진짜? 엄청 유명한데?
미안해요. 어?
진짜 유명한데?
몰라. 제가 티비 연예계 쪽에 잘 몰라.
네.
특출하지 않으면 잘 몰라.
그 남자분은 잔나비 가수라는 최정훈 님이세요.
응. 아, 이, 이분 이 가수예요?
가수예요. 예.
막 근데 이분은 막 이것만 제 가수인데 그냥 특이한 가수야? 뭐 노래를 특이한 거라는 것 같아.
예, 예, 조금 독보적이에요.
지금 이게 딱 실었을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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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예. 예.
어?
좀 특, 특, 좀 독보적이에요.
어. 그냥 막 트롯이나 발라드 이런 게 아니고 약간 뭐 좀 특이한 음악성이 막 이렇게 보이고 뭐 막 뭐 그렇게 보여.
예. 맞아요.
하여튼 나는 잘 음악을 잘 모르지만 뭐 그런 몰라.
밴드 아니에요, 밴드. 인디락 밴드.
어, 하여튼 일반 음악은 아니다 말이야. 그렇게 잡힌단 말이야. 그렇게까지 보여져요. 잘 갔으면 좋겠어. 그냥 산다면. <laughs> 제가 사주로만 놓고 보는 거라 그래요. 음, 좋은 점도 있고 안타까운 점도 있고 이렇게 봐드리고 그래요. 음.
좋습니다.
까지 봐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